그래서 메테인이 기본꼴인데 나온 김에 치환 반응을 합니다. 치환 반응. 치환 반응이 무엇인지 알고는 있을 것 같아요. 체인지 거는 거야. 자, 치환했다, 자리 바꿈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얘는 그대로 있는데 얘는 그대로 있는데 이 중에 수소 하나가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오에이치랑 치환 반응을 해. 그럼 여기에 오에이치가 붙는 거지. 그럼 메탄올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똑같은 상태에서 치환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누구랑 바뀌냐면 이거랑 바뀌는 거야. 얘가. 그러면 어떻게 돼? 씨에이치 쓰리는 써놓고 얘가 끼어 들어왔죠. 그래서 여기에 C의 이중결합의 단일 이렇게 되면 또 아세트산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요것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 굉장히 심심치 않게 자주자주 나오는 게 바로 액성을 확인하는 액성 확인. 지시약을 들어가겠지만 지시약도 알아놓는 게 좋습니다. 먼저 지시약을 먼저 체크해 놓도록 할게요. 이제 우리가 문제풀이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겨울방학과 삼월 달에 개념 정리를 한번 정리를 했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시험 때가 됐으면 그거에다가 문제에서 종종 나오는 개념들, 사이드적 개념, 왜냐면 계속 살을 붙여줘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사실은 이걸 다 설명하면 엄청난 양이야. 근데 지금 아는 것들이 있으니 거기에 살을 붙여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너희들 대답을 곧잘 해주는 이유가 되게 나는 감사하지. 뭘 감사해? 뭘 감사해? 자, 지시약에 대해서 지시약은 크게 네 개를 알고 계셔야 돼요. 비티비, 리트머스, methyl orange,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다 알아야겠지만 몇 가지 정도, 네 가지 정도는 상식이야. 왜 통합과학에 나오니까. 뭐 굳이 이건 안 쓸게요. 혹시 문제 풀다가 질문 있으시면 와면 옆에 다시 한번 써주는 방식으로 하고 진도상 그냥 끝내버릴게요. 여기서 누구 있냐면 이아이 붙는 이걸 카복실기라고 하는 얘가 붙어요. 얘가 있는 물질은 반드시 무엇이다? 얘는 대부분이 산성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누가 되었던 간에 누가 되었 간에 나머지는 다 무엇이다? 중성이야. 현혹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염기성도 있어. 사실 나왔으니까 염기 거의 안 나올 건데 아마 자이, 자이스토리 내 이름 있는 건 알고 있지.
자이스토리.
뭐 한 삼백 번은 얘기하신 것 같아요.
지겹다 돌려 말하다가.
다 몰라는 거지? 영상에 넣고 싶어서 그랬지.
이렇게 얘 이름을 아미노기라고 하는데 얘는 염기성입니다. 그래서 얘랑 얘가 같이 붙어있는 애가 누구냐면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거야.
중성.
단백질 최소 단위 아미노산이 이 아미노, 자, 쓰고 지울게요. 이 아미노산은 탄소가 있으면 네 개의 결합선이 있고 수소가 붙고 곁사슬이 붙으면 한쪽에는 이렇게 엔에이치 투가 붙어서 염기성이 붙어 있고 하나는 카복실기가 붙어 있어서 산성이에요. 그래서 전체 값이 중성이긴 하지만 염기성과 산성을 다 갖고 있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특이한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정도를 잡아주시면 되고, 액성에서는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해. 아, 카복실기가 있는 애는 산성이고 나머지는 다 무엇이다? 중성이다 라는 거 그냥 외워놓고 풀면 고민 없이 답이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알겠습니까? 자, 얼른 필기 좀 해주실까요?